반갑습니다. 박 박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저희도 제 환자들의 대부분이 열다섯 살 이상의 아이들이고 종양 환자이거나 뭐 심부전 말기 환자라거나 뭐 이런 친구들이 저는 되게 대다수의 경우가 많다 보니까 항상 안락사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안락사, 과연 옳은 선택인 것인가, 그렇지 못한 선택인 것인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안락사라고 하면 말 그대로 편안하게 아이를 보내준다. 다시 말하면 어, 질병으로 고통을 받는 것으로부터 아이를 자유롭게 해주는 것이 안락사입니다. 뭐 과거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요즘 같은 경우에는 안락사를 진행을 하게 되면 보통 아이들이 고통을 느끼지 못하게 마취를 하고요. 어, 마취를 한 다음에 심장을 멈추게 하는 약물들을 주입을 하게 됩니다. 어, 심장을 멈추게 하는 약물들도 되게 여러 가지로 나와 있는데, 물론 이제 가격대가 좀 더 나가는 게 훨씬 아이들한테 고통을 덜 주면서 아이를 보내줄 수 있다라고 알려져는 있습니다. 아, 그래서 기본적으로 안락사는 아이가 고통을 느끼지 않게 편안하게 보내주는 것인데, 어, 사람에서는 이게 불법이죠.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어, 반려동물에서는 안락사가 불법은 아니라, 음, 너무 힘들다고 아이들이 판단이 될 때, 혹은, 어, 더 이상의 현대의학으로의 치료가 불가능하다고 판단이 될 때는, 어, 집에서 호스피스를 해줄 것인지 아니면 안락사를 할 것인지 결정을 해야 되는 순간이 찾아오고는 합니다. 어, 이런 안락사를 결정을 할 때 수의사로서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이 있다면 이 안락사가 남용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보호자도 아이가 느끼기에 너무 고통스럽고 안락사가 아이를 위해 최선이라고 선택이 되어져야 이 안락사를 하게 되는데, 책임을 조금 덜어내고 짐을 좀 덜어내기 위해 아직은 안락사가 지시되지 않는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안락사가 행해지게 되는 것, 이것이 조금, 음, 문제가 되면 문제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고가 나서 갑작스럽게 안락사를 해야만 되는 경우들이 드물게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은 말기 종양 환자라던가 심부전이라던가 여러 가지 그 내과적 질환을 오랫동안 알아왔던 친구들이 안락사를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순간들이 오게 되는데, 이러한 것들을 즉흥적으로 갑자기 결정을 하는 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가족분들끼리 예를 들어 우리 친구가 뭐 종양을 진단을 받았어요. 그러면 아이가 당연히 어떤 아직 삶의 질이 너무 많이 떨어지지 않는다거나 혹은 치료의 여지가 있다면 당연히 치료를 하는 것이 맞는데, 아이들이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을 때 가족분들끼리 어떤 그 협의를 해주는 게 중요해요. 아이의 삶의 질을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우리 친구가 뭐 밥을 전혀 먹지 않고 하루 종일 누워만 있고 뭐 대소변도 못 가리고 뭐 이러한 카테고리들은 되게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죠. 그리고 그러한 것들이 보호자분들이 생각할 때 이 정도를 넘어서는 정도로 우리 친구가 어, 힘들어한다라는 게 느껴지면 우리 가족들이 어, 약속을 한 거다. 이렇게 되면 우리 친구를 음, 좀 더 편안하게 보내주는 것이 아이를 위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시라고 해서 저는 어, 대부분의 저의 환자들은 보호자분들한테 음, 그 종이가 있어요. 저는 그리고 삶의 질을 체크하는 체크리스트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작성을 하게 하는데, 어떻게 보면 그 심각한 질환을 갖고 있는 친구들에 있어서 음, 안락사라고 하는 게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의 어떤 삶의 질을 챙겨주고 아이들한테 해줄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또 다시 생각을 해보면 이 친구들은 자기의 의사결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고 어, 보호자들이 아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를 모른 채 이 의사결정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이, 이 아이들이 더 살고 싶은지 어떤지를 알 수가 없다는 거죠. 어, 그게 조금 어려운 부분일 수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아이들이 아플 때 되게 많은 생각을 하지는 않는다라고 그 종양학 책에 보면 맨 앞장, 앞 페이지 챕, 챕터에 나와 있어요. 이 친구들은 생각보다 아플 때 단순하다. 내가 아프다, 안 아프다, 배가 고프다, 배가 고프지 않다로 의외로 간단하고 심플하게 아이들이 생각을 하고 있, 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 의학적으로 아이한테 해줄 수 없다라고 판단이 될 때는 어, 아이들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것도 수의사가 해야 되는 역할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안락사라고 하는 부분을 꼭 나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지만 단, 단서가 이게 정말 아이를 위하는 것이라고 나도 생각하고 보호자도 생각하고 보호자 주변의 가족들도 모두 그렇게 생각을 할 때 결정이 돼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